남성 필수 아이템 공개. 안전하고 세련된 지갑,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할 아이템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RFID 안티블로킹 도난방지 자동 팝업 카드 홀더예요. 매번 지갑에서 카드 찾느라 헤맸던 경험 있으신가요? 이제 걱정 마세요. 이 카드 홀더는 버튼만 누르면 카드가 팍 하고 나와서 너무 편하던데요. 탄소 섬유 소재라 가볍고 튼튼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세련된 블랙이라 남성분들 취향 저격. RFID 차단 기능으로 보안까지 완벽해요. 선물용으로도 인기 만점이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정말 추천드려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RFID 알루미늄 남성용 지갑. 요즘 카드 잃어버리거나 손에 쥐고 다니기 귀찮았는데 이건 슬림하고 스마트하게 해결되니 너무 좋던데요. 피유 가죽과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 튼튼하고 가벼워요. 딱 필요한 신용카드만 넣어도 깔끔하게 정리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게다가 RFID 차단 기능까지 있어서 안전하게 카드 보관할 수 있어 안심이고 주머니에 쏙 들어가서 자리 차지도 안 하니까 정말 만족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RFID 알루미늄 남성용 지갑. 카드 홀더에 꽂는 게 살짝 어렵다는 리뷰도 있지만 스마트하게 얇고 슬림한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인데요. 피유 가죽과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비즈니스맨에게 어울리는 세련된 느낌이에요. 가격도 좋아서 더 매력적이고 신용카드 소지자 케이스로도 완벽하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중요한 건 RFID 차단 기능으로 보안까지 철저하게 지켜준다는 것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